할렐루야, 모두 평안하시죠? 어, 오늘 새날 주님께 감사하면서 큐인말씀 묵상 같이 어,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 가운데 저희를 또 지켜주시고 또 새날 주시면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 어, 우리가 묵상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도와주시고 그런 만큼 더 믿음도 성숙해가고 그런 만큼 또 이 땅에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뤄가는 데 귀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십시오. 또 우리 또 가평교회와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삶 가운데서도 말씀의 능력이 돼서 또 예수님의 제자로 또 변화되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이 가을에 또 우리의 말씀의 그 풍성함들 누리며 나누며 전하는 귀한 또 어, 삶이 되게 원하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큐인말씀 묵상 교재 그 창세기 삼 권의 삼 주차 말씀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십삼 장 삼 절에서, 아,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개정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어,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암송구절도 해보겠습니다. 어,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예, 뭐 새 번역도 있고 영어 번역도 있는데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첫째 날 그림 읽기 하는 날이죠. 어, 이 그림 보면서 떠오르거나 예상되는 것을 적어보세요 했는데 어, 이런 그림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이 그림 보고 어떤 게 연상되고 떠오른가요? 일단 이 동물은 늑대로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늑대 사이에 고기 덩어리가 하나 있는데 서로 어, 으르렁대는 장면이죠. 아마 이 고기를 놓고 좀 이게 다투는, 싸우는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늑대를 표현하는 것도 막 험악하게 음, 막 표현했어요. 딱 보기만 해도 좀 살벌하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배경도 약간 어, 회색빛가 있어가지고 조금 이게 음, 분위기가 싸한 느낌도 들고요. 어쨌든 음, 그렇게 보고 막 행복한 그림은 아니죠. 아우, 우리 밥만 나눠서 딱 먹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또 다투다 하면 연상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다퉈본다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어릴 때 형님이랑 이렇게 밥상에서 이렇게 계란말이 반찬 먹으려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티격태격 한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버님이 화나가지고 재털이를 던져서 피해가지고 다행히 크게 안 다치고 그냥 도망간 기억이 나는데요. 다투면 서로 안 좋죠. 누구 한 명 승리해도 다 상처가 남게 되고, 다투면 또 둘 다 피해가 있는 거죠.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고, 나라 간에도 이렇게 영토 분쟁 가운데 더 땅을 확보하려고 전쟁도 하잖아요. 그러면 많은 인명이 피해를 입죠. 땅도 황폐화되고. 뭐 어쨌든 다투는 건 좋지 않죠. 예수님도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 뭐 이런 말씀 베드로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다툼은 가급적이면 피하고, 근데 또 바울은 다툼이든 분쟁이든 예수 그리스도가 종기 드러나면 전해지면 또 그걸로 된다 뭐 이런 표현도 있죠. 어쨌든 어, 예수님 전해지면 뭐 다툼 안에서 좀 뭔가 해결점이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긴 한데, 어쨌든 다투는 건 서로 안 좋은 거라 생각이 들어요. 다 상처 아픔만 남고, 물론 또 화해하는 과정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가급적이면 서로 어, 다툼을 피하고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어, 동고동락이란 어떤 뜻일까요? 한자 보니까 어, 고통을 같이 하고 즐거움도 같이 하고 함께 우는 자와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자와 함께 웃는 뭐 그런 의미가 담겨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의미 같아요. 동고동락. 같이 고생도 하고 좋은 일 있으면 같이 어, 기뻐하고, 마치 군대 있을 때 전우회 끈끈한 그게 있잖아요. 같이 고생하고 같이 뭐 기쁨을 나누는 그런 모습은 좀 하나님 보시기도 아름답고 사람 살아가는데 좋은 또 활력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질문 보면 잘 산다 하면 생각나는 것은 무엇인가요? 흔히 뭐 잘 살면 뭐 부자로 살면 그러지 않을까 뭐 이런 쉽게 할 수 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죠. 하나님 뜻 가운데 잘 행복하게 못 봐도 관계 안에서 화평을 누리는 게 저는 잘 산다 생각이 듭니다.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발견하고 서로가 볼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런 게 잘 산 거죠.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도 그런 관계 안에 형통함이 있으면 더 행복지수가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뜻을 이루는 게 행복한 거죠. 복 있는 사람은 막 이런 말씀 있잖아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를 묵상하는 자다. 뭐 이런 말씀처럼 그냥 잘 살고 또 더 나아가서 받은 은혜와 사랑들을 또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 살면 잘 사는 게 아닌가, 나만 누릴 게 아닌가. 또 죽음 요성에는 또 영혼을 살리는 구원하는 하나님의 어, 자녀로 또 세워가는데 또 힘을 쏟으면 잘 사는 게 아닐까. 그렇죠? 천국 갔을 때라든지 누구 한 명 전도 안 하고 가면 그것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예수 모르는 자들을 또 주님 앞에 인도하는 것도 잘 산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많겠죠. 뭐 주 안에서 모든 것에 감사하고 또 만족하고 기쁨으로 사는 것도 잘 산다 생각이 들고요. 너무 광범위할 것 같긴 해요. 오늘 본문과 비춰보면은 서로 화목하게 지내고 서로 양보하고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모르고 잘못한 것도 죄일까요? 뭐 생각의 차이가 있겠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모르면 또 알려주기도 하고, 근데 또 모르고 죄 진다해서 죄 없다 하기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애매합니다. 근데 회개할 때 모르고 지은 죄, 알고 지은 죄 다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회개하거든요. 모르고 지은 죄도 제 범죄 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급적이면 하나님 근데 보기에 모르고 지은 죄는 덜 질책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알고 지은 죄면 또 큰 잘못이겠지만 모르고 실수하고, 근데 뭐 모르고 실수했다 해서 그게 당연한 건 아니고 거기에 대한 뭐, 뭐 이렇게 배상할 거 있으면 배상도 해야겠죠. 근데 음 그래요. 어쨌든 잘 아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고 말씀에 충만해야 어, 모르고 지은 죄들을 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말씀 어떤 제목을 붙이면 좋을까요? 좀 깊이 많이 묵상 못 해봤는데 언뜻 드는 것은 이 아브라함과 롯의 또 헤어짐 뭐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잘 살면 좋을 텐데 또 롯이 그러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까 봐 또 걱정도 되고요. 어쨌든 오늘 어, 말씀 또 그림 통해서 물질문제에서 한번 본문을 살짝 들여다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또 내일 또 계속 본문을 있는 그대로 읽고 깊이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아브람과 롯이 또 많은 소유가 넉넉해지고 또 목자들도 서로 어, 좁은 땅에서 많은 게 넘쳐나면서 이렇게 다툼도 생겨서 이렇게 또, 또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우리 삶에 무엇보다도 서로 화목하고 양보하는 미덕이 또 우리 삶을 잘 잡게 도와주시고 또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서 또 선택한 데 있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어긋난 길로 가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줄 줄 믿사옵고 오늘 하루도 모든 것 주께 다 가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하시고 늘 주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 축복합니다.